안녕하세요. 귀염뽀짝 뽕기자 영웅뉴스. 드디어 정관장과 히어로가 만납니다. 정관장 사이트에서 사월 십구일에서 이십삼일 오 일간 새 모델 퀴즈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티저 포스터를 보면 새 모델의 실루엣만 봐도 알 수가 있죠. 지나가는 게도 알만한 너무 쉬운 퀴즈 아닌가요? 또 한 번 새 모델로 탄생되는 순간이 임박했습니다. 축하를 안 할 수가 없죠. 영웅씨 축하해요. 또한 트롯픽 측에서 가수 임영웅의 I'm Hero The Stadium 콘서트의 성공적인 개최 기원 서포트 위한 투표를 오픈했습니다. 십오일 트롯 문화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응원하는 서비스 트롯픽에서는 현재 임영웅의 상암 콘서트 성공적인 개최 기원 서포트 사심 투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투표는 십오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일주일간 이어집니다. 아직 안 하셨나요? 얼른 하세요. 이번 투표는 스타픽 이만 오천 픽 달성 시 월드컵 경기장 바로 앞 버스 정류장 광고 십일 개월, 누적 오만 픽 달성 시 버스 정류장 광고와 육 호선 월드컵 경기장 역사 내 조명 광고 일 개월 서포터를 받을 수 있습니다. 서포트 기간은 오월 이십일 유월 십구일까지입니다. 이어 트롯픽에서 매일 출석 체크를 하면 데일리픽과 스타픽을 무료로 적립받을 수 있습니다. 트롯픽 쇼핑몰에서 상품을 구매하거나 구독, 가입 등 다양한 미션 참여를 통해서도 스타픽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서두르세요. 한편 콘서트는 오월 이십오일, 이십육일 펼쳐지는데 정말이지 시간 무지하게 안 가네요. 오늘도 사랑하시고 모두 모두 건행하세요.